안녕하세요, 더물류입니다. 오늘은 서울 근교 단풍 명소 다섯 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담숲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힐링 명소로 약 사십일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넓은 부지에 조성된 영과의 조화를 주제로 만들어졌으며 이름 그대로 정다운 이야기가 피어나는 숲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가을이면 사백여 종이 넘는 다양한 수종의 나무들이 숲 전체를 붉고 노랗게 물들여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내며 뿐만 아니라 곳곳에 자리한 연못과 폭포 그리고 고즈넉한 정자들은 가을 풍경을 한층 더 깊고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는 포인트로 인기가 높습니다. 인천대공원은 인천을 대표하는 도심 속에 조성된 자연공원으로 시민들의 휴식과 여가 그리고 생태학습의 장으로 사랑받고 있는 곳이며 넓게 펼쳐진 숲길과 호수, 장미원, 동물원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복합 휴식 공간입니다. 이맘때쯤이면 단풍이 붉게 물들어 산책길마다 따뜻한 색감으로 물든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잠시 도시의 소음을 벗어나 단풍과 낙엽이 어우러진 가을의 공원길을 걸으며 마음까지 물드는 계절의 감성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서울숲은 도심 속에 조성된 대형 생태공원으로 시민들이 자연과 함께 휴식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힐링 공간이며 도시 속의 숲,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공원을 주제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메타세쿼이아길과 은행나무길을 따라 걷다 보면 노랗고 붉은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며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낭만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특히 해질 무렵 가을 햇살이 나무 사이로 비칠 때의 풍경은 많은 사람들이 사진으로 담고 싶어하는 서울숲의 대표 장면입니다. 강천섬 유원지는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한 자연휴식형 관광지로 남한강이 휘돌아 흐르며 만들어낸 섬 형태의 아름다운 유원지이며 수려한 강변 풍경과 넓게 펼쳐진 초원이 조화를 이루어 사계절 내내 자연 속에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 덕분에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마음의 여유를 찾기에 좋은 곳이며 특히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가 은빛으로 반짝여 한 폭의 풍경화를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푸른수목원은 서울 구로구에 위치한 서울의 첫 시립수목원으로 도시 속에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생태 힐링 공간이며 도심 속 녹색 쉼터라는 이름에 걸맞게 시민들이 자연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곳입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아름다운 단풍과 청명한 가을 하늘을 즐길 수 있어 주말 나들이나 데이트 코스로도 손색이 없으며 특히 햇살이 비칠 때 반짝이는 단풍길을 걷다 보면 도심 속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근교 단풍 명소 다섯 곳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